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이에요. 네. 한낮의 온도가 영상으로 조금 회복이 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네, 정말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급격하게 온도가 떨어집니다. 제가 이제 실내에 있는 다육이들을 얼지 않게 정말 단속을 시켜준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고, 또 하루가 지나면 또 살짝 냉해를 입는 다육이들이 한두 개가 생기다 보니 날씨가 좀 추워지는 요즘에 여러분 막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냉해를 입은 다육이들을 조금 보여드릴 텐데, 와, 세상에. 제가 한 번도 요런 그 탑돌이 다육이들은요, 냉해를 입은 적이 정말 거의 없었거든요. 요게 지금 원종 애성이에요. 원종 애성인데, 요거 지금 보이시죠? 이게 지금 냉해를 입고 물컹거리는 그 줄기가 지금 이렇게 기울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잎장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네, 말캉거리는, 예, 이게 이제 냉해를 입은 모습입니다. 냉해를 입은 모습이고요. 냉해를 입었다가 이제 좀 살짝 풀어지는 감이 있을 때는 여기 이제 잎장에 물이 가득 차는데, 지금 이 잎장 색깔하고 보통의 지금 이제 정상적인 잎장하고 차이가 좀 느껴지시죠? 제가 분명히 잘 덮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 원종애성은 이렇게 냉해를 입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게 제가 이제 밤에는 창문도 잘 닫아주고 담요로 이렇게 덮어주기 때문에 오히려 밤에 냉해를 입은 게 아니라 한낮에 창문을 좀 열어주고 이렇게 좀 기온이 추울 때 바람이 들어오면서 냉해를 좀 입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한낮에 이렇게 좀 날씨가 영상 기온으로 회복이 될 때는 괜찮겠지만 한낮에도 영하 기온이 일어날 때가 있잖아요. 이제 요즘에 이렇게 한반도가 정말 냉동고가 됐다는 표현을 할 정도로 굉장히 날씨가 춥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은 그나마 이제 좀 아래쪽 지방이어서 조금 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이제 위쪽에 사시는 분들은 훨씬 더 춥겠죠. 한낮에도 아마 거의 대부분 이 영하의 날씨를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실내 베란다 안이 이제 그 밤에 기온이 떨어졌을 때 얼마나 추운지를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좀 감안을 해보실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게 낮에 들어올 때는 여러분 지금도 7.8도예요. 그런데 7.8도 였으면 냉해를 입지 않았을 텐데, 제가 사는 공간하고 다육이를 키우는 공간이 좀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확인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다육이들을 키우는 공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종이컵이랄지 머그컵 잔이랄지 물을 좀 담아서 이렇게 물을 담아 놓고 한번 보세요. 저는 일부러 사실 놓은 거는 아니지만 제가 가끔 궁금해가지고 써먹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일부러 놔둔 거는 아니었지만 여기 지금 살얼음이 얼었습니다. 이게, 예. 사실 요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제 가을 동안에 저면관수를 해주려고 담아놓았던 물도 얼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물들이 좀 어는 걸 보면 아이고 진짜 밤에는 이렇게 물이 얼 정도로 실내 베란다 안도 매우 춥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 여러분들이 온도 측정하기가 조금 어려울 때는 이렇게 좀 물을 담아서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이렇게 좀 체크를 해봐 주시는 것도 조금 이렇게 마음에 더 이렇게 좀 긴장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들을 조금 관리를 하게 되는데 매일매일 담요 덮어주고 창문 열어주고 다시 이렇게 벗겨주고 하는 게 되게 <laughs> 조금 가끔은 귀찮은 일이잖아요. 날씨가 추운데 나와봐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오늘 또 한 가지 놀란 게 뭐냐면요. 이게 지금 여러분 리치아이 금이에요. 리치아이 금. 제가 올 가을에 요 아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 진짜 완전히 주황빛으로 물들었던 모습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거 지금 보이세요? 냉해를 입어가지고 요 아이들이 다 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저 안쪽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더군다나 이제 좀 선인장은 제가 이렇게 냉해를 입는 걸 거의 못 봤어요. 정말 눈이 내려도 눈을 맞아도 이렇게 조금 견디는 힘이 있는 게 선인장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완전히 지금 냉해를 입어가지고 오늘 색이 변한 거 보고 너무 놀랐습니다. 아, 진짜 단단히 다시금 마음의 긴장을 늦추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냉해를 조금 잘 피해야 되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이제 아악무라는 이야기를 좀 해드렸었는데요. 지금 아악무 보시면 이런 부분들은 조금 멀쩡한데 중간중간 살짝 지금 냉해를 입었다가 색이 변한 요런 아이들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이 아악무 키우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이렇게 보온을 철저하게 잘 해주지 않으면 굉장히 냉해 입기가 너무너무 쉬운 품종이에요. 아악무, 염좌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다육이들 이렇게 신문지 한 겹 덮어주실 때 반드시 무릎 담요나 신문지 두 겹 정도 겹치게 보온을 좀 해주셔야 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고, 라울도 마찬가지이고요. 저도 이렇게 나름 보온에 좀 신경을 써준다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이렇게 조금 해가 없는 밤에는 훨씬 더 다육이들이 많이 추운 환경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지금 다육이들 보고 바짝 긴장을 했네요, 여러분. 예, 오늘 밤에는 조금 더 신경 써서 관리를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제 다육이를 보면서 여러분들도 긴장 늦추지 마시고 정말 잠깐 사이에 냉해를 입거든요. 오늘은 무릎 담요 몇 개 더, 네, 챙겨가지고 보온에 더 신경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 관리가 조금 안 되는 다육이들은 한파가 있는 동안에는 너무 따뜻하지 않은 실내로 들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살짝의 웃자람이 있다 할지라도 어찌됐든 냉해를 입지 않고, 네, 건강하게 이 겨울을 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관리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우 이렇게 또 냉해 입은 다육이들 보면서 너무 놀랐어요. 예, 또 여러분들과 함께 보면서 공유가 좀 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에 올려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예쁜 다육이들 건강하게 겨울 잘 보냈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